요즘 한참 제철인 마늘쫑, 비타민씨와 항산화에 왔다래요. 마늘쫑만 넣기엔 어쩐지 심심해서 냉장고 속 마늘도 가져와서 꽁지를 뗍니다. 마늘과 마늘쫑을 한 곳에 모아서 베이킹소다 한 스푼, 잠시만 두었다가 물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보통 마늘쫑은 데치지만 장아찌니까 깨끗하게 씻어내줍니다. 이제 냄비에 간장 한 컵, 식초도 한 컵, 물도 한 컵 넣고, 설탕은 원래 한 컵이지만 저는 반 컵만 넣을게요. 취향껏 가감하세요. 부글부글 끓여놓고 이제 열탕 소독을 마친 유리병에 마늘쫑과 마늘을 담아줍니다. 하루 정도 밖에 익혔다가 냉장고에 넣을 거기 때문에 작은 병이 좋더라고요. 통후추도 몇 알 넣고 월계수잎도 두세 개 꽂아주고 매운 건고추도 몇 개 넣어줬어요. 이제 한 김 식혀두었던 간장물을 부어줍니다. 내용물이 살짝 잠길 정도까지만. 다 됐다! 이제 뚜껑을 덮고 베란다에 하루 이틀 둘 거예요. 맛있게 익어라! 심심한 요리.